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오늘도 칠봉이가 또다시 반도체 관련주들 가지고 왔습니다. 이 AI 반도체 폭등했지요. 로봇도 완벽하게 폭등했지요. 원전도 갔지요. 전력설비 갔지요. 양자까지 폭등이 나오면서 이 중심에는 무조건 반도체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사이코 같은 불장에 폭등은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반도체는 연말까지 무조건 들고 가세요. 지금도 쌉니다. 앞으로 100% 더 갑니다. 칠봉이가 신들린 예언을 오늘도 공개를 해드릴 거야. 무조건 쓸어 담으세요. 땅땅땅 이렇게. 마찬가지로 잘 보십시오. 지금 시장이 여기 한번 보시면 코스닥 주가지수가 내일이 엄청 조정을 받아도 엄청난 신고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코스피 주가지수가 이 바닥권부터 시작해서 내일이 쭉쭉 조정받아도 쭉쭉 약조정받아도 쭉쭉 올라가는 이런 3800포인트가 넘었어. 이제 4000포인트, 5000포인트까지도 올라간다고. 이에 따라 이제 우리나라 주가는 올라갔다가 이렇게 빠지는, 올라갔다 빠지는 형국이 아니라 이제 이 상승 사이클을 타고 이 추세와 광기의 폭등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이에 따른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올라갔다가 빠졌다가 강하게 들어 올리면서 코스피를 견인하는 것이 무엇이야? 반도체 아니야. 코스닥을 견인하는 것이 무엇이야? 로봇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 아닙니까? 그러니 마찬가지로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런 종목군들을 잘 보세요. SK하이닉스가 올라갔다가 빠졌다가 저점을 높이더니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면서 마찬가지로 주가 조정받아도 지지받고 상방으로 올리면서 엄청나게 강한 상승을 이끌어 왔습니다. 시총이 300조 원이 넘는 기업입니다. 이에 따라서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올라갔던 추세가 깨져서 바닥을 다지고 상방으로 올라가면서 1차 매물대, 2차 매물대, 3차 매물대까지 소화하면서 엄청난 강한 시세가 도출이 되었어요. 여기서 더 간다고, 무조건 더 가요. 마찬가지로 SK하이닉스, 삼성전자를 필두로 어땠습니까? 오늘도 마찬가지로 심텍이라는 이 종목이 장대 양봉을 뽑으면서 시가 대비 18%까지 올라갔고, 마찬가지로 대덕전자가 마찬가지로 시가 대비 12%까지 올라갔어요. 똑같잖아. 바닥을 다지고 지지하고 상방으로 올리면서 매물대 소화하면서 계속 이런 강한 시세로 레벨업이 되는 거 아닙니까? 반도체는 쉽게 끝나지 않아요. 거래량도 쉽게 안 끝나잖아. 그러니까 이 AI 산업에 반도체 가지요, 마찬가지로 로봇도 폭등했지요, 원전도 가지요, 전력설비 마찬가지로 LS일렉트릭 필두로 전력설비 기업들 LS일렉트릭, 효성중공업, HD현대일렉트릭 내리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시세는 끝나지 않는다니까. 그러니 마찬가지로 자, 오늘도 강하게 보여줬던 반도체, 하지만 더 갑니다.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여기 한번 보세요.
1개월 전부터 독점이다, 세계 최고다, 1위 반도체 대장주 코리아 서키트, 심텍, 대덕전자, 티엘비, 제주반도체, 유니셈 이렇게 1개월 전부터 미친 폭등이 온다, 쓸어 담으라고 말씀을 드렸어. 이랬던 종목군들 칠봉이가 자 1개월 전부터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이런 종목군 잠깐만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한 종목, 바로 어떠한 종목이냐? 심텍이야. 심텍 똑같잖아. 심텍도 똑같죠. 코리아 서킷 마찬가지로 심텍 똑같잖아. 똑같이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똑같이 이 종목군도 마찬가지로 프로그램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어요. 거래량이 도출이 되고 있다고. 이거 잘 보셔야 돼. 똑같은 맥점이잖아 지금이. 그러니까 칠봉이가 마찬가지 뭐 코리아 서키트, 그 다음 심텍 이렇게 똑같이 드리는 거고, 자 대덕전자도 마찬가지로 강한 시세 나고 빠졌다가 이 박스권에 매물대 소화하면서 저점을 높여주다가 신고가에 도달했습니다. 빠졌어, 빠졌어. 아주 그냥 바닥까지 쭉쭉 빠지는 이 지지 구간에서 명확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그럼 여기까지 올라갈 자리가 있는데, 자 여기까지 무조건 갑니다. 그리고 나서 자 2차적인 시세, 여기가 일전에 왜냐, 여기가 저항자리 아닙니까? 저항자리. 그리고 더 올라가면 여기까지도 올라가면서 여기까지 올라갈 힘이 이제 응축이 되면서 강한 시세를 보여줄 종목이 바로 대덕전자야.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수페타시스 대장이죠. 마찬가지로 이 종목군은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결국에 이렇게 말씀드린 대덕전자가 25,300원이었던 이 대덕전자가 지금 얼마입니까? 35,500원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시세가 나타났습니다. 이때잖아. 이때가 바로 이때 아닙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엄청난 시세가 도출이 되잖아. 그러니 마찬가지로 심텍이라는 이 종목군도 엄청난 슈퍼사이클로 엄청난 시세를 만들어 드렸잖아. 이에 따라서 코리아 서키트도 마찬가지고 이 상승을 안겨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이틀 전에 요렇게럼 올려드린 AI 전력설비 관련주들 LS일렉트릭, 효성중공업, 마찬가지로 산일전기 이틀 전이야. 이틀 전에 10월달, 11월달 완벽한 폭등 1순위다. 그랬던 이 종목군들이 마찬가지로 오늘 LS일렉트릭이 장대 양봉이 나타나면서 시가 대비 15% 올랐습니다. 마찬가지로 또다시 산일전기라는 이 종목군도 보시라고요. 오늘 시가 대비 9%가 올랐어. 그리고 또 여기 한번 보시라고. HD현대 일렉트릭, 효성중공업도 마찬가지로 HD현대 일렉트릭 오늘 시가 대비 어땠습니까? 10% 올랐지요. 이에 따라서 효성중공업 오늘 신고가 기록하면서 7% 올랐습니다. 이렇게 칠봉이가 신들린 예언을 해드립니다. 그러니 우리 공부방에 계신 분들 명확하게 완벽한 이 속보로서 칠봉이가 딱딱 짚어드리지요. 그러니 구독자가 20만이야. 당신이 모르고 있던 완벽한 세력의 매집 종목 폭등이 나올 수 있는 타점을 알려드리잖아. 바로바로 이 링크만 딱 하나 클릭하시면 우리 100% 무료 공부방 입장 가능하니까 어여 빨리 들어오세요. 자, 칠봉이가 10월달 우리가 함께 만든 역사적인 순간이었고, 이에 따라 9월달부터 로봇과 반도체 전력설비를 준비했었고 주도 섹터를 정조준했기에 가능한 결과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러니 로봇 먹여드렸고 계속 전력설비 저번주부터 강조드렸고 반도체 먹여드렸고 전력설비까지 또 폭등이 나온 가운데 11월달도 또 폭등을 먹여드릴 종목군들이 나왔어. 우리 구독자가 22,600여 명이 넘어요. 100% 무료 공부방 아니야.
그러니 우리 반도체는 칠봉이 시그니처 종목이기 때문에 9월 3일부터 SK하이닉스를 26만 3,700원에 땅땅하고 잡아드렸지. 그 날짜가 언제입니까? 9월 3일이면 바로 요날입니다. 9월 3일 SK하이닉스 주가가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면서 시세 나왔다가 쌍고를 딱 보여주고 빠졌다 지지해주고 상방으로 올라가는 완벽한 타점에 잡아드리면서 이 완벽한 시세를 안겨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티엘비 이수페타시스도 마찬가지 잡아드렸어. TLB는 1번, 2번, 3번, 4번 내리 추천드리면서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렸지요. 그러면서 이 완벽한 시세까지도 안겨드렸어. 그때가 7월 30일, 6월, 9월 10일 추천을 드렸다고 1, 2, 3, 4. 그럼 9월 10일이 바로 언제입니까? 요날 아닙니까? 요날. 이날 딱 추천드려가지고 의미 있는 상승에 이것도 고점을 고점을 딱 뚫는 시점에 완벽한 시세 알려드리니 이 완벽한 모든 수익까지도 안겨가시잖아. 그러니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100% 무료 공부방 구독자가 요렇게나 많아요. 대한민국 1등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 우리 구독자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릴 수가 없어요. 잘못 추천해가지고 주가 빠져봐봐. 다 나가시겠지. 그런데 칠봉이가 4년여라는 시간 동안 한 명으로 시작해서 완벽한 타점을 알려드리면서 지금까지 이끌고 왔습니다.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하는 우리 100% 무료예요. 칠봉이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도 보내지 않습니다. 바빠요. 이럴 시간도 없어요. 그러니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이 번호로 3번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우리 공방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지금 빨리 들어오셔야지. 내일 폭등할 종목이 나와 있는데 준비하셔야지요. 그러니 AI 산업에 반도체도 가고 이제 전력설비도 갈 수밖에 없잖아. AI에는 막대한 양의 전력이 필요로 하니까 데이터 센터도 그렇고 이런 전세계 빅테크 기업들이 우리나라 기업이 바로 이 전력설비 1대장 아닙니까? 그러니 칠봉이가 10월 20일 특급 대장으로서 전력설비 대장주로서 LS일렉트릭 현재가 32만 4천원입니다. 드디어 변곡맥점 신고가 돌파 임박입니다. 가장 먼저 3분기 실적 발표가 뜹니다. 이러면서 말씀드린 날짜가 바로 요날 아닙니까? 이날 아닙니까? 이날 바로 이 선을 딱 그어봐. 빼꼼질하고 빼꼼질하고 올라오려다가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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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저점은 높여주고 이에 따라서 완벽한 맥점에 잡아들이니 오늘 이런 강한 시세가 도출이 되면서 시가 대비 15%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지금 당장 잡아도 돼. 내일 또 잡아도 돼. 이런 거 무조건 가요. 50만원까지 땅땅하고 갑니다. 칠봉이가 분명히 말씀드렸어. 지금 36만 9천원이야. 하지만 칠봉이가 오늘 반도체를 가지고 왔습니다. 올라가는 종목은 명확하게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텍도 오늘 마찬가지로 시가 대비 18%가 넘게 올랐던 이유도 칠봉이가 이런 기사까지 다 올려드리잖아. 엔비디아의 빅테크 대장인 엔비디아의 쏘캠2 기판을 맡는다. 어디가? 심텍이. 이에 따른 메모리 3사가 퀄 테스트를 통과하면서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마이크론이 쏘캠 기판 성능 평가 퀄 테스트를 통과한 것으로 파악이 됐기 때문에 이에 따른 심텍은 이에 쏘캠 기판 생산 준비까지도 착수를 했습니다. 그러니 이 기사를 오늘 칠봉이가 오후에 딱 올려드리고 마찬가지로 심텍이 오늘 강한 시가 돌파를 하는 이런 역사적인 또 신고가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런 데가 대한민국에 어딨어. 그런 가운데 HBM4 실물을 첫 공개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마찬가지로 성능 속도의 우위를 점하고 있고 이에 따라 적층은 SK가 앞서가고 있고 반도체 대전에서 나란히 첫선 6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HBM을 본격화하고 있는 가운데 마찬가지로 삼성과 SK하이닉스 16단과 삼성의 12단이 대결을 맞붙고 있는 가운데 빅테크 기업들이 계속 이렇게 마찬가지로 HBM4 첫 실물 공개가 나왔습니다. 무조건 갑니다. 그러니 반도체 누가 끝났대? 절대로 끝나지 않았지. 그러니 칠봉이가 10월 16일부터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사회 변화와 혁신을 기준으로 보면 로봇과 반도체 전력 설비가 고점이냐 아니냐라고 논하는 것은 굉장히 무의미합니다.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반도체 기업들 상승 더 남았습니다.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이야기가 나왔으니 함께 언급이 되는 기업들 한번 알아봅시다. 이러면서도 마찬가지로 로봇, 반도체 전력설비 세계 적중률 이렇게 정확하게 맞춘 곳이 있습니까? 더 간다고 하는 곳 있어? 의견도 못 내고 다들 빌빌대잖아. 그러니 마찬가지로 오늘 칠봉이가 드릴 종목군들 명확하게, 자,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시세가 올라갔던 세력주지요. 지지라인을 딱 보여주고 상방으로 올리면서 이 매물대 소화하면서 올라갔다 빠졌어. 저점은 계속 높아지잖아. 이런 걸 또다시 들어가는 거야. 제주반도체 이런 것을 강한 세력주 아니야. 한번 올라가면 엄청난 대시세가 나타나는 종목 아닙니까? 그러니 마찬가지로 한번 올라갈 때 상한가 가지 가버리고 또다시 20% 가는 이런 종목이 지금 올라갔다 빠졌다가 저점을 높이고 이 매물대 소화가 끝난다 가운데 한번 신고가 났다 주가 빠졌잖아. 지금 자리가 손익비 대비하기 너무나 좋은 자리 아닙니까? 대응하기에. 그러니 칠봉이가 이 종목을 바로 드리는 거야. 어떠한 종목? 제주 반도체를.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어떠한 종목입니까? 심텍이야, 심텍. 얘는 미친 종목이지요. 선을 딱 하나 그어보세요. 그러면 일전에 저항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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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을 돌파하는 시세가 이제 막 도출이 됐어요. 이제 막 올라갔다 빠졌다가 전고점 뚫어버리고 이 시세가 지금 막 도출이 됐다고. 그러니 이러한 종목은 당연히 이런 시세로 올라가도 빠져도 올라가도 빠져도 올라가도 빠져도 올라가도 빠져도 계속 가는 거야. 마찬가지로 이 전고점을 딱 돌파하는 시점부터 계속 쭉쭉 이런 종목이 칠봉이는 절대로 놓치지 않고 8월 11일, 9월 10일, 9월 30일 반도체, 반도체, 반도체 관련주로서 8월달이면 언제입니까? 8월 11일이면 바로 요날 아니야. 요날. 요날 드려도 9월달 또 드려, 9월 말에 또 드려, 10월달에 또 폭등해, 이런 거 또 가는 거야. 이런 엄청난 시세를 안겨드릴 종목이 바로 심텍이라고. 그러니 이런 종목군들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추천을 드리는 거고, 칠봉이가 9월달부터 메비우스의 띠처럼 후발인 것 같은 게 선발로 가고 반도체 또 봅시다. 9월 8일부터 말씀을 드리면서 마찬가지로 SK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올라가니까 하나마이크론, 티엘비, 심텍, 텍스, 대덕전자, 두산테스나, 코리아써키트 이런 상승을 다 안겨드린 겁니다. 그러니 심텍은 마찬가지로 하반기 수익성이 개선이 되는 목표가가 올라가는 종목이었고, 이에 따라 엔비디아 쏘캠까지도 마찬가지로 맞는 가운데 미친 종목은 어떠한 종목이다? 9월 16일부터 미친 무료 추천주가 바로 심텍이다. 땅땅. 이수페타시스 가고 티엘비 갔으면 다음은 심텍이 가는 거지. 마찬가지로 이수페타시스 내리마 신고가를 기록하고 티엘비 마찬가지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면 당연히 심텍이 가는 거지. 이렇게 결국에는 오늘도 18% 올라갔잖아. 그러니 9월 16일이면 바로 언제입니까? 칠봉이가 심텍을 딱딱 드릴 때가 바로 요날 아니야. 요날. 요날 딱 드려가지고 이 박스권 돌파하고 저점 높여주고 이 완벽한 타점에 드리니 이러한 상승을 맛보시는 거 아니야. 그런데 이런 것이 또 가요. 또 간다고. 왜냐? 마찬가지로 그걸 알려드릴게. 그러실 분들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돼. 행복한 투자 무조건 된다니까요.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바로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공부방에 모든 내용이 다 있어요. 직접 들어와서 한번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세요. 수익도 나고. 자, 주봉상에 이렇게 의미 있는 양봉이 출하가 되면 어떻습니까? 떨어져도 결국에는 주봉을 타고 5일선을 타고 이 색깔을 타고 쭉쭉 올라가는 시세가 나타납니다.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이 5일선을 타고 쭉쭉 올라가지요. 이것이 바로 추세와 광기라는 거야. 삼성전자도 5일선 타고 쭉쭉 올라가지요. 마찬가지로 테크윙이라는 이 종목군도 5일선 타고 쭉쭉 올라가고, 마찬가지로 대덕전자도 5일선 타고 쭉쭉 올라가잖아. 이것이 무엇이냐? 바로 추세야. 광기야. 그러니 인생을 바꾸려면 이 추세와 광기가 끝날 때까지 끌고 가는 거야. 대시세의 시작 맥점부터. 그러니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시면 돼. 5일선 주봉상이 깨지기 전까지는 지금도 쓸어 담아도 된다고. 그러니 이 추세와 광기를 먹는 자가 마찬가지로 인생을 바꾸는 것이고, 이렇게 일봉의 하락에 흔들리는 것들은 어떻게 된다? 마찬가지로 주식하시면 안 돼요. 이런 하락에, 이런 하락에, 이런 음봉에 흔들리면 주식하시면 안 된다고요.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될 때야. 지금 슈퍼사이코 같은 불장 아닙니까? 돈 벌 수 있는 명확한 시장 아닙니까? 그러니까 코리아 서키트도 이 매물대 소화하면서 딱 강한 시세 나오고 저점을 계속 높아주면서 오늘도 엄청난 시세가 분출이 되잖아. 마찬가지로 반도체 안 끝났다고. 그러니 무조건 이런 시장인데 이걸 안 산다고? 바보지. 심텍 가야지. 대덕전자 가야지. 이수페타시스 계속 갈 건데 안 산다고? 가야지. 마찬가지로 티엘비 어떻습니까? 지금 완벽한 폭등 맥점자리야. 이렇게 올라갔다 5일선 11선에서 조정받다 이렇게 양봉이 또 출하가 되잖아요. 주가라는 것이 이렇게 이 박스권을 딱 뚫어버리면서 이 엄청난 시세가 나타나요. 그러다가 이 5일선과 11선에서 이렇게 놀아 신고가 기록하고 바로 빼잖아. 이것이 마이너스 30%짜리 빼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세력이 또 이렇게 올려요. 요렇게 이렇게 또 이 매물대 소화하고 또 올린다고. 여기서 노는 놈들이 크게 간다고. 그러다가도 주가가 또다시 5일선과 11선에서 놀다가 또 이렇게 올려요. 이것이 바로 추세와 광기라는 것이요. 음봉이 흔들리지 말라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빠져도 결국에는 주가를 또 올리면서 어떻게 된다? 또 올리면서 이 매물대까지 소화하면서 이런 시세가 나타납니다. 그러다가 또 다시 또 또 또 또 또 이런 엄청난 시세까지 먹어야지. 이걸 칠봉이가 먹여드릴 거니까 심텍과 마찬가지로 제주반도체, 유니셈, FST 이런 것도 대덕전자, 티엘비, 원익IPS 이런 것도 더 간다니까 지금 당장 쓸어 담아도 돼요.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오늘 또 하나 추천드릴 종목이 있어. 이 종목을 보세요. 너무나 자리가 좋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빠졌던 종목이 지지가 끝나고 상방으로 들리다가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시세가 이제 막 나타났다가 여기서 5일선에서 놀다가 오늘 의미 있는 상승이 도출이 되었습니다. 바로 해성 DS라는 이 종목이야. 오늘 시가 대비 14% 올랐지요. 이 해성 DS 명확하게 마찬가지로 흑자 기업으로서 실적도 좋아. 마찬가지로 굉장히 부채 비율 적고 유보율은 높고 마찬가지로 실적이 굉장히 뒷받침이 되는 기업이고, 또한 여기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국내 대기업에 납품하는 글로벌 고객사도 가지고 있는 기업이 바로 해성 DS입니다. 해성그룹의 계열사이면서 중견기업으로서 반도체 패키징에 필요한 핵심 부품 lead frame과 DDR5 기판 등 다양한 반도체 산업 분야에서 글로벌 기업들을 고객사로 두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lead frame 1위 기업이야, 해성 DS가. 마찬가지로 이 종목이 지금 여기서 이렇게 딱 놀고 있어요. 그러니 주가가 올라갔다 빠졌다가 올라가면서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면서 이 시세가 나타나고 있어요. 이런 것이 또 간다고. 뭐라고? 또 간다고. 주봉상 차트를 쫙 봅시다. 얘도 엄청나게 강했던 종목이야. 빠졌지요. 올라갔다가 빠졌고 바닥 다졌고 이제 막 추세를 돌리면서 이 전고점까지 1차, 2차, 위에 3차까지도 계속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기업이 바로 해성 DS라고. 이런 기업도 잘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그러니 무조건 칠봉이가 반도체 다 잡아드렸습니다.
이렇게 칠봉이가 반도체 대장주들 1개월 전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루도 안 빠지고 이렇게 반도체 대장주들 다 잡아드려서 5일 전에도 말씀드렸어, 7일 전에도 AI 반도체, 마찬가지로 반도체, CXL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후공정 대장주 HBM 반도체 하루도 안 빠지고 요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만큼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우리 구독자가 증명이 되는 행복한 공부방, 행복한 투자 되실 분들 무조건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에서 명확한 반도체 끌고 갔다가 확실한 타점 드리면서 11월달 이제 올라갈 수 있는 폭등이 나올 종목군들도 다 선정이 되었어요. 그러니 무조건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마찬가지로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지요? 감사합니다.